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빌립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스스로 있는 자가 통치자인지 배워보겠습니다. 창세기 25장 5단계 신실하게 언약을 이루어 주심. 1절부터 21절. 아브라함이 후처를 맞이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그두라라. 그가 시므란과 욕산과 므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를 낳고 욕산은 스바와 드단을 낳았으며 드단의 자손은 앗수르 족속과 르두시 족속과 르움미 족속이며 미디안의 아들은 에바와 에벨과 하녹과 아비다와 엘다아이니 다 그두라의 자손이었더라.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자기의 모든 소유를 주었고 자기 서자들에게도 재산을 주어 자기 생전에 그들로 하여금 자기 아들 이삭을 떠나 동방 곧 동쪽 땅으로 가게 하였더라. 아브라함의 향년이 175세라. 그의 나이가 높고 늙어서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매 그의 아들들인 이삭과 이스마엘이 그를 마므레 앞 헷 족속 소알의 아들 에브론의 밭에 있는 막벨라 굴에 장사하였으니 이것은 아브라함이 헷 족속에게서 산 밭이라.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가 거기 장사되니라. 본문을 5단계라고 한 이유는 창세기 15장 15절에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가 장사될 것이요 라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신 대로 장수하다가 조상에게로 돌아갔기 때문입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창세전에 계획하신 대로 세상을 통치하셨다는 것입니다. 현재도 택한 자녀를 통치하시는데 영들의 일을 전혀 모르기 때문에 사람의 계획은 스스로 결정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운이 좋으면 이루어지고 운이 나쁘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여깁니다. 성령 하나님이 하셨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믿지 못하고 있는 성도들도 많습니다. 불신자들은 후처에게서 6 아들을 낳았다고 아브라함과 사라가 성기능엔 문제가 없었고 단지 임신이 늦어졌을 뿐이라고 합니다. 이런 말이 나오지 않게 하려고 사라의 태를 닫으시고 어렵게 90살에 이삭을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사라의 고백도 믿지 않는 것은 불신자에게 일어나는 일입니다. 마찬가지로 목사나 신학자가 아브라함과 사라는 하나님께 순종을 잘해서 이삭을 주셨다고 하는 것도 여호와 하나님의 계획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창세전에 계획하신 대로 지구의 사소한 것에서 광활한 우주 위에 천국까지 이루어 가십니다.
성경은 사람의 믿음을 좋다 나쁘다 평가하는 게 아닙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통치를 나타내는 계시서입니다. 성경 해석은 쉬운데 해석을 엉뚱하게 하는 이유는 신학자나 목사가 사람은 여호와 하나님의 언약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하거나 성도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이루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성도들은 예수님을 믿고 영접했으니 성경에서 표현한 죄를 의지로 이겨낼 수 있다고도 합니다. 절대 그렇지 않고 여호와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성도는 연약함을 인정하고 당당히 여호와 하나님께 나아가 자비를 구하셔도 괜찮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하신 계획은 정말 놀랍고 창의적입니다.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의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이삭은 브엘라해로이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사라의 여종 애굽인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낳은 아들 이스마엘의 족보는 이러하고 이스마엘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 이름과 그 세대대로 이와 같으니라. 이스마엘의 장자는 느바욧이요. 그 다음은 게달과 앗브엘과 밉삼과 미스마와 두마와 맛사와 하닷과 데마와 여둘과 나비스와 게드마니. 이들은 이스마엘의 아들들이요 그 촌과 부락대로 된 이름이며 그 족속대로는 12 지도자들이었더라. 이스마엘은 향년이 137세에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백성에게로 돌아갔고 그 자손들은 하윌라에서부터 앗수르로 통하는 애굽 앞술까지 이르러 그 모든 형제의 맞은편에 거주하였더라. 창세기 17장 20절에 이스마엘에 대하여는 내가 네 말을 들었나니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매우 크게 생육하고 번성하게 할지라. 그가 12두령을 낳으리니 내가 그를 큰 나라가 되게 하신다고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하갈에게 언약하신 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고 이삭은 40세에 리브가를 맞이하여 아내를 삼았으니 리브가는 밧단 아람의 아람 족속 중 브두엘의 딸이요 아람 족속 중 라반의 누이였더라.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하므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니 창세기 21장 12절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이나 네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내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언약하신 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이삭은 리브가와 40세에 결혼해서 59세가 되어 쌍둥이를 가졌습니다. 이는 이삭의 자녀로 언약을 계승하여 장차 큰 민족을 이루어 주려고 하신 것입니다. 2단계 사람에게 언약하여 주심. 22절부터 23절. 그 아들들이 그의 태 속에서 서로 싸우는지라 그가 이르되 이럴 경우에는 내가 어찌할꼬 하고 가서 여호와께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본문을 2단계라고 한 이유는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두 민족이 네 태중에 있는데 복중에서부터 나뉘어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고 예정하셨기 때문입니다. 이는 야곱과 에서의 때가 아닌 500년이 지나 애굽에서 탈출 후에 이루실 것을 언약하신 것입니다. 영원하신 하나님만 가능한 언약을 하신 것입니다. 3단계 사람이 언약에 영향을 줄 수 없음을 확인시켜 주심. 24절부터 34절. 그 해산 기한이 찬즉 태에 쌍둥이가 있었는데 먼저 나온 자는 붉고 전신이 털옷 같아서 이름을 에서라 하였고 후에 나온 아우는 손으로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으므로 그 이름을 야곱이라 하였으며 리브가가 그들을 낳을 때에 이삭이 60세였더라. 그 아이들이 장성함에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으므로 들사람이 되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으므로 장막에 거주하니 이삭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하므로 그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더라. 야곱이 죽을 쑤었더니 에서가 들에서 돌아와서 심히 피곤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피곤하니 그 붉은 것을 내가 먹게 하라 한지라. 그러므로 에서의 별명은 에돔이더라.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본문을 3단계라고 한 이유는 리브가가 해산 기한이 차, 붉고 전신이 털옷 같은 에서가 먼저 나왔는데 뒤따라 나온 야곱이 손으로 에서의 발꿈치를 잡고 나오면서 경쟁을 시작하였기 때문입니다.
또한 야곱이 에서에게 배고픔의 약점을 잡아 떡과 팥죽으로 장자의 명분을 샀기 때문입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복을 받으려면 에서에게 장자의 명분을 빼앗으면 되는 줄 알았나 봅니다. 500년 정도 걸리는 언약이었음을 몰랐던 것입니다. 야곱은 살아있는 동안 에서에게 섬김을 받기는커녕 에서에게 죽을까봐 도망하였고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이런 모습은 야곱의 연약함과 실수를 보여주는 것이며 여호와 하나님의 자비 없이는 살아갈 수 없음을 확인시켜 줍니다. 목사들은 성도들에게 열심을 하나님께 드려야 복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직접 복을 이루시는 분임을 전혀 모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목사에게 충성하는 것이 하나님께 충성하는 거라고 가르치기도 합니다. 이는 목사가 성경의 선지자나 제사장의 직분을 이어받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제사장은 예수님이셨고 마지막 선지자는 신약 성경에 나오는 사도들입니다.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겼기 때문에 복을 빼앗겼다고 생각해서도 안 됩니다. 에서는 여호와 하나님의 언약 자손이 아니었기에 이런 행동을 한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세상의 통치자이심을 잊지 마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